반갑습니다. 수능 치는 날까지 전국에 있는 학생들과 항상 함께하는 몸짱 영어쌤 MJ입니다. 오늘은 2023년 11월 고1 모의고사 23번 주제 지문을 가지고서 문법을 먼저 분석하고 해석 및 내용 정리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줄에 보시면은 nearly나 almost는 같은 부사입니다. 이 뒤에는 every에 관련되는 단어나 every, 뭐 everything, every 이런 식으로 나올 때 수식을 해줍니다. 꼭 기억하시고, 다음에 to 부정사죠. 뭐뭐 하기 위해서인데 여러분의 몸의 나머지 부분에 도달하기 위해서라는 뜻입니다. 문장을 해석하다가 문장 중간에 to 부정사 나오면 일단 뭐뭐 하기 위하려고 해석하는 게 유리합니다. 여러분의 입장에서는 제 경험으로 봤을 때. 다음 from A to B죠. A에서 B까지인데 제가 전치사 특강도 진실의방에서 강의를 업로드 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3들은 전치사 특강이나 중학교 필수 숙어편을 꼭 강의를 들어보세요. 자, 세 번째 줄에 보면 help 목적어 동사 원형인데 help를 준사역 동사 그렇게 뭐 강의하는 선생님도 많은데 그냥 help 영어는 영어 그대로 보고 여러분이 이해하고 느끼면 돼요. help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to 부정사입니다. 여기서 목적 보어를 to get을 써도 되고 to를 빼고 get을 써도 돼요. help 플러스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또는 to 부정사 기억하세요. 다음에 what it needs, it은 앞에 있는 your body를 받아주는 대명사고 need가 타동사기 때문에 need의 목적어가 what입니다. 결국 what it needs는 get의 목적어 역할을 합니다. 다음 prevent는 앞에 있는 목적보어인 get과 병렬 구조입니다. 그리고 prevent A from B, A를 B로부터 보호하다는 표현입니다. 다음 줄에 보면 중간에 for 의미상 주어 to 부정사죠. 의미상 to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는 for 의미상 주어가 일반적입니다. 물론 of 의미상 주어도 있지만 그건 특수한 경우고 나중에 그거는 부정사법에서 또 강의를 해드립니다. 자, 여기서 to travel은 해석상 앞에 있는 adequate space, 적당한 공간을 수식하면서 해석하면 됩니다. 그 다음 줄에 healthy부터 gums까지인데 gum은 잇몸이죠. 잇몸. 우리 몸의 잇몸입니다. 이걸 선행사로 받아가지고 대시 주격 관계 대명사고 뒤에 prevent A from ing가 나오죠. 이번에는. 이때 from이 전치사이기 때문에 entering은 동명사입니다. 위에 세 번째 줄에서는 from 다음에 harm이란 명사가 나왔죠. 잘 기억하시고, 그리고 from the moment 뒤에는 관계 부사입니다. 이게 관계 부사죠.
관계부사 when이 지금 생략된 구조예요. 관계부사는 선행사와 관계부사가 둘 다 같이 쓸 수도 있지만 선행사나 관계부사 중 하나를 빼고 써도 됩니다. 여기서 when이 생략된 구조입니다. 뒤에 문장 you are created 수동태 문장이죠. 완전한 문장 구조입니다. 동사가 수동태로 나왔는 구조는 완전한 문장 구조라고 생각하는 게 여러분 입장에서 편합니다. 다음에 what happens in the mouth is인데 what절이 주어절입니다. 그리고 what절 안에서 what이 happens에 대한 주어 역할을 합니다. What은 선행사가 절대 있으면 안 돼요. 선행사가 필요 없어요. 그 다음에 happen은 자동사입니다. 자동사는 뭐가 안 됩니까? 수동태가 안 됩니다. 수동태가 안 돼. 즉 be 플러스 pp 구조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음 줄에 of라는 전치사 다음에 또 what부터 body까지가 목적어절인데 여기서 what은 또 주어 역할하죠. 그리고 other parts, other는 뒤에 복수명사 씁니다. 물론 예외도 있겠지만 other 플러스 복수명사 기억하세요. other 플러스 복수명사. 그런데 other는 혼자서는 절대 쓸 수 없습니다. Another는 혼자서 사용할 수 있어요. 주어도 되고 목적어도 돼요. 그런데 other는 혼자서 쓸 수 없고 뒤에 복수명사와 연결해서 쓴다는 거. 내가 필기 안 하고 말로 해주는 강의는 중요한 부분은 딱 화면을 멈추고 메모를 하세요. 그래서 암기를 하세요. 그게 여러분의 학습 방법입니다. 일일이 다 적어줄 수가 없어요. 현장 강의에서는 내가 다 적어줍니다. 그러나 영상을 그렇게 한다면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영상을 보지를 않아요. 그래서 영상 인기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줄여서 설명합니다. 자, poor oral health can be a cause of disease인데 disease가 질병이란 명사죠. that이 주격 관계 대명사고 선행사가 a disease가 되기 때문에 affect s가 없습니다. 수일치. 다음에 the microorganisms부터 그 다음 줄에 in the body까지가 문장의 중심이 되는 주절이에요. 주절. 그 다음 콤마 있죠. 그 다음 ing 나옵니다. 이때 ing가 분사인데 내용상 결과를 의미하는 분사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pose라는 단어는 뭐 무엇을 초래하다, 제기하다라고 외워두셔야 돼요. 다음에 보기 1번에 the way 다음에 완전한 문장 주어, 타동사, 목적어 나오죠. 이럴 때 the way와 주어 사이는 in which나 that이 들어갈 수도 있고 생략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생략된 구조입니다. 잘 기억하시고 다음에 2번에서는 밑에 숙어 외우세요. The effect 또는 influence, impact of A on B, A가 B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그래서 2번에 보면 건강하지 못한 식습관이 몸에 미치는 영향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이런 구조는 주제나 제목을 영어로 쓸 때 활용하기 쉽기 때문에 서술형 대비에도 꼭 필요하니까 외워두세요. 자, 이렇게 해서 문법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help는 내가 하나 정리해 둘게요. 여러분을 위해서도. 자, 요 help는 일단 세 가지만 합시다. 첫 번째, help 다음에 만약에 to 부정사가 오거나 동사 원형이 오면 얘는 목적어예요. 두 번째, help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나 동사 원형, 얘는 목적 보어입니다. 세 번째, 주어 플러스 cannot help ing죠. 주어 cannot help ing입니다. 이거는 주어는 동사하지, 이 동사는 이거죠. 않을 수 없다. 즉 동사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는 반드시 기억하세요. 뭐 문법적 용어 한국어로 외우지 말고, 그러면 영작할 때, 독해할 때 쉬워요. 문법 시험도 쉽고. 자, 23번 주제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첫 번째 줄에 보시면 거의 모든 것이 여러분의 입을 통하여 go through 통해서 가야 한다. 뭐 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몸의 나머지 부분에 도달하기 위해서. From food and air. 음식과 공기에서부터 박테리아나 바이러스에 이르기까지 여러분의 몸의 구석구석 나머지 부분까지 도달하기 위해서는 입을 통해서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코를 통해서 들어갈 수 있고 귀를 통해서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거의 다 입을 통해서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첫 문장을 던졌을 때 이게 주제 문제잖아요. 그러면 이 안으로 뭐 좋은 바이러스나 좋은 안 좋은 바이러스나 좋은 음식 또 안 좋은 음식이 들어갈 수도 있고 좋은 공기 들어갈 수도 있고 또 안 좋은 공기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 과정에서 우리 입안에 병이 발생할 수도 있고 또 목이나 구강이나 저 몸 안에서도 병이 발생할 수 있다는 그런 우리가 상상이나 예측을 해볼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하고 글을 내려가야 돼요. A healthy mouth. 자, 건강한 입은 여러분의 몸이 필요한 것을 얻도록 도와줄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여러분의 몸이 해로부터, 여러분의 몸을 해로부터 보호하도록, 방어하도록 도와줄 수도 있어요. 입안 자체가 건강한 입은. 근데 뭘 가지고 있냐면 들어가는 공기가 여러분의 폐까지 들어가겠죠. 폐까지 이동하는 그런 적당한 공간, 그리고 해로운 micro 미생물입니다. 해로운 미생물이 여러분의 혈류에 들어가는 것으로부터 막는 그런 건강한 이빨과 잇몸, 이런 걸 가지고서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결국은 입안의 이빨이나 잇몸이나 입안 구조가 건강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야지 인체 내도 건강해진다는 겁니다.
다음에 from the moment you are created. 여러분이 만들어진다는 건 여러분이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죠. 이 구강에 있는 oral은 구강의 입의 뜻이야. 구강의 건강은 영향을 준대요. 여러분의 삶의 모든 측면에 영향을 다 미칩니다. 그쵸? 그러면서 입안에서 일어나는 것은 보통은 단지 빙산일각이야. 우리가 뭐 잇몸이 아프다든지 이빨이 상한다든지 아프다든지 또는 뭐 우리 혓바늘이라죠. 너무 피곤하면 혀에 뭐가 생긴다든지 또 입술이 뭐 이렇게 뭐 불룩불룩하게 생긴다든지 이런 등등의 것은 빙산의 일각이야. 그리고 몸의 다른 부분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의 어떤 반응이라는 거죠. 몸의 다른 부분도 이상하기 때문에 입에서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는 거죠. 이해가죠? Poor, 아주 안 좋은 구강 건강이죠. 이것은 질병의 원인, cause, 원인일 수 있다는 거예요. 입안 구조가 안 좋다는 건 질병의 원인일 수 있는데 이 질병이 뭐냐면 that affects entire body, 전체 몸에 영향을 주는 질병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건강하지 못한 입에서의 그 미생물은 혈류에 들어갈 수가 있겠죠. 엔터 다 목적어니까. 그리고 몸 안에 어느 곳에서도 어느 곳으로도 이동을 할 수가 있어. 그래서 결과적으로 심각한 건강상의 위험을 초래할 수도 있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렇죠? 그럼 주제가 뭐냐? 봅시다. 1번부터 The way the immune system fights viruses입니다. Immune system은 우리말로 면역 체계죠. 면역 체계가 바이러스와 싸우는 방법. 면역 체계가 바이러스와 싸우는 방법은 언급되지 않아서 not mentioned입니다. 틀렸죠. 두 번째, 건강하지 못한 식습관이 몸에 미치는 영향. 지금 이 부분도 식습관이 언급되지 않았죠? 틀렸습니다. 세 번째가 오답이 됩니다. 매력적 오답이다. 자, 구강 건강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데 어려움이다. 자, 이게 왜 오답이냐? 구강 건강의 중요성에 대한 내용이 지문의 내용이지 사람들의 인식을 높인다는 말은 언급되지 않았다는 거지. 그래서 이게 틀린다는 거야. 그래서 구강 건강이라는 단어가 나왔기 때문에 이걸 핵심인데 이게 있다고 해서 덥석 답을 물지 말고, 알겠죠? 꼼꼼히 생각을 잘해야 됩니다. 정답은 지금 4번인데 정답으로 가는 과정 속에 출제자는 분명히 매력적 오답을 하나 만들어 놓는다는 이야기 했죠. 여러분이 거기에 함정에 걸려들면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보기를 잘 분석하는 것도 1등급을 받을 수 있는 실력이라고 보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보기를 분석하는 연습 자꾸 해야 돼요. 지문과 관련 있나 없나? 언급이 되었냐? 언급되지 않았냐? 아시겠죠? 네 번째, 구강 건강의 중요성과 그 구강 건강이 몸에 미치는 그 영향. 맞죠? 구강 건강의 중요성 이야기했죠? 이게 몸에 어떻게 미치느냐? 어떻게 몸 안에 나쁘게 미치느냐? 그 이야기 했잖아. 4번 답이지.
5번에 구강 건강과 정서적, 감정적인, emotion은 정서적인, 감정적인 뜻이잖아. well-being, 행복 사이의 관계. 구강 건강은 있지만은 지금 정서적, 감정적 웰빙 이 말은 본문에 없죠. 그래서 틀렸죠. 이렇게 해서 정답은 4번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지문 내용 난이도가 그렇게 높은 건 아니지만 이 지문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문법도 많고 단어도 배울 게 있잖아요. 문법 특히 잘 챙겨주세요. 그러면서 문법을 공부하면서 반드시 그 문법이 문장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그 구조도 봐야 돼. 주어, 목적어, 보어가 어떻게 구조가 짜여져 있는지 봐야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MJ가 되겠습니다. 열공하시고 오늘 오후 즐거운 시간 보내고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